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오늘도 파이코인 관련되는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 파이코인이 만들게 된 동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 오 년 전에 그 스탠포드 대학 니콜라스 박사가 이 블록체인 기술, 이와 같은 것에서 파생되는 암호화폐, 이걸 토대로 everyday people, 보통 사람들에게 부의 재분배라는 개념으로 좀 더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좋겠다. 그것도 그 노트북이라든가 이런 데스크탑이 아닌 휴대폰으로 이런 것들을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를 줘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졌던 그 파이코인이 벌써 한 오 년 가까이 지나다 보니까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대하고 했던 것이 정말 너무 길게 느껴져서 어떨 때는 희망 고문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코인 자체가 long-term 프로젝트 때문에 좀 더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저도 상당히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고, 이런 그 코인 세계가 우리가 신뢰할 만한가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세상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도 다른 어떤 유명한 인사들이랄까 전문가들이 어떤 관점에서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보고 있는지 하는 내용들을 서로 파악하면서 좀 더 우리 파이코인의 미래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그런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제가 준비한 자료 중에 독일 분데스방크의 총재 겸 그 유럽 중앙은행 위원으로 이렇게 있는 분이 했던 말이 상당히 재밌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분이 이제 그 국제결제은행 거기에 그 서밋 패널에 나와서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중앙은행의 미래는 비즈니스 모델을 수정해야 된다. 이렇게 수정하려고 하니까 씨비디씨를 신속하게 채택할 수밖에 없다. 면서 내걸었던 그 비즈니스 모델 수정, 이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어서 이 양반은 이제 분산 원장 기술, 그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을 하는 거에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 분산 원장 기술이 그 우리에게 큰 수단이자 도구로서 이 비즈니스 모델을 바꿔야 된다는 데다 초점을 두고 실물 화폐가 매력을 잃어가고 있다. 지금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렇게 실물 화폐가 매력을 잃어가고 있는 만큼 그 분산 원장 기술을 통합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면서 모든 작업 속도를 좀 높여서 앞으로 분산 원장 기술을 토대로 한 뭐 씨비디씨라든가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뭐 이와 같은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데다 초점을 두고 얘기를 했다는 것만 해도 이렇게 이제 유럽 중앙은행에서도 은행이 그동안 해오던 것을 이런 그 블록체인 기술로 바꾸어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을 만큼 이 블록체인 기술이 상당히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그 씨에프티씨 상품거래위원장으로 있었던 씨에프티씨 위원장이 검열 저항을 위해서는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하다 하는 것이 이제 최근에 뉴스로 이제 상당히 큰 자막으로 나왔길래 저도 이제 그와 같은 것을 동의를 하기 때문에 이분 얘기를 받아주면은, 이분 얘기했던 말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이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를 했던 것은 그 동-, 독일의 어, 분데스방크의 총재가 얘기했던 거하고 같은 맥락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필요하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그러면서 중개자가 없는 전통적인 금융을 대체해야만 된다. 이게 여러분들 이제 은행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그 금전거래와 돈 거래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바꾸어 나가서 분산 원장 기술을 통해서 중개자 없는 금융을 해야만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이렇게 제 전통 금융을 그 비즈니스 없는 모델의 블록체인 기술로 바꾸어 나가야 된다. 이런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다 보니까 거대 자산 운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블록체인 기술에 파생되는 그런 암호화폐를 상당히 이제 많이 채택을 하려고 미국 에스이씨에서 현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했던 것을 많이 이제 참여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이렇게 블록체인 기술, 그게 파생된 암호화폐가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금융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것이고, 이것이 비트코인, 블록체인 이와 같은 내용을 이미 파악하고 있던 니콜라스 박사가 smart contract라는 이런 것들을 이제 강의를 하면서 그 블록체인을 토대로 한 파이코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와 같은 것을 신뢰하고 있다, 이런 말씀도 좀 드리면서, 저는 평생을 원자력 연구를 주로 해왔기 때문에 어떤 그 연구 과제를 통해서 많은 이제 정보를 구하다 보니까 그와 같은 그런 그 검색 기능을 통해서 비트코인, 아, 파이코인을 만들었던 니콜라스 박사가 어떤 논문을 썼는지를 초창기에 많이 이제 검토를 했고, 충분한 신뢰가 간다는 그런 기반을 통해서 저도 이제 파이코인을 계속 채굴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파이코인이 그만큼 가치가 있다 하는 것을 홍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얘기하고 말씀드리는 거는 앞으로 이런 그 파이코인이 나가야 될 세상들이 상당히 우리에게는 펼쳐져 있지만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그런 단계를 거쳐 나가야만 되니까 그와 같은 것에 여러분들 이제 실증을 느낄 수 있으니까 이제 코어팀에서도 뭐 파이 페스티벌 통해서 파이 아트 페스티벌 통해서 뭐 상당히 많은 사진 전시를 하게 한다든가 뭐 그리고 아트들을 나열하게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매달 행사를 이제 꾸미고 있고, 매달 행사를 꾸며서 pioneer들이 관심을 가지게 만들고 케이와이씨는 케이와이씨대로 제대로 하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이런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보고 신뢰를 해 나가야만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미국의 메사리, 메사리 씨이오가 했던 말이 상당히 재밌는 얘기가 있어서, 만일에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으로 다시 재선을 한다면은 대규모 암호화폐가 몰수될 가능성이 있다. 이 상당히 좀, 어, 협박성 이런 발언인 것 같아서 저도 이제 이게 무슨 얘기인가 싶어서 관심을 가졌는데, 그게 이제 메사리 씨이오에 있는 라이언 셀키스는 상당히 이제 암호화폐를 옹호하다 보니까 암호화폐를 비난하고 있는 또는 제대로 규제를 못하고 있는 그 SEC의 게리 겐슬러에 대해서도 상당히 못마땅하게 게리 겐슬러는 약자를 괴롭히는 악당이다, 이런 표현을 쓸 만큼 이렇게 새로운 기술에 대한 규제를 제대로 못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질책성 발언도 하기도 하고 하는 이런 분인데, 이 양반이 이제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으로 이제 두 번째 임기를 하게 되면은 대중들의 재산을 노리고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자신들이 반대되는 의견을 검열하고 미국 검찰의 암호화폐 기업의 소환장을 엄청나게 실시할 것이다. 이와 같은 포인트를 쓴 것 같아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결국 self custody를 이제 지키기 위해 전면적인 전쟁을 벌여야만 된다. 이런 포인트를 썼습니다. 이것도 이제 어, 전통 금융하고 이런 그 분산 원장 기술의 블록체인 기술하고 이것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제 규제에 의해서 제대로 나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한 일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서, 이 양반이 이제 그 이십일 년도 이 했던 말을 한번 다시 들여다보니까 이메일은 사십 년 이상 인터넷의 킬러 앱으로, 어, 우리에게 이제 활용이 됐는데, 삼십 년 이후 사람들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말할 것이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킬러 앱으로서 역할을 하던 이메일이 이런 삼십 년 후에, 이후에는 비트코인이 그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말할 것이다고 이제 삼십 년 후를 내다봤는데, 그 얘기는 지금부터 비트코인이랄까 이런 암호화폐가 앞으로 킬러 앱이 돼 나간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이런 얘기를 이십일 년도에 이미 했습니다. 지금도 몇 년 지나도 그와 같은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저희 이제 원파이가 생각하는 것도 삼십 년 이후에 파이코인은 정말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그 비트코인이 앞으로 삼십 년 이후에는 인터넷의 킬러 앱은 이메일이었다라고 할 정도로 이런 암호화폐 세계, 세계에서 비트코인은 킬러 앱이었다고 얘기할 정도의 어떤 얘기를, 저는 파이코인이 삼십 년 이후에는 정말 이런 그 인터넷의 킬러 앱이 이메일인 것처럼 암호화폐 세상에서는 웹쓰리 선두주자로서 정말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것들을 내다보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파이코인 관련되는, 어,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영상을 만들고 얘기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카르다노 설립을 했던 그 찰스 호킨스가 엑스 트위터에 재밌는 제안을 했던 것이, 어, 궁금해서 저도 확인을 해봤는데, 비트코인 캐시와 카르다노 에이다를 통합하면 어떻겠느냐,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의사를 물었는데, 상당히 많은 사람이 그게 이제 육십육 퍼센트 정도가 이십사 시간 내에 찬성표를 던진 걸 보고 이게 상당히 블록체인끼리도 이 통합도 가능하구나, 어떤 내용인가 저도 이제 관심을 가져서 읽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카르다노 에이다에 대해서는 제가 가끔 설명도 하고 했는데, 비트코인 캐시는 어떤 것인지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에 의해서 하드포크해서 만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을 좀 더 이제 개선하는데, 개선해서 만들었던 것이 내용이 상당히 많아져서 별도의 어떤 그런 블록체인을 만들어가는 걸 하드포크라고 한다면은, 그와 같은 하드포크를 만들었던 사람은 중국의 우지한이라는 친구인데, 이 우지한이라는 친구에 대해서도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우지한이라는 친구는 그 베이징 대학 나올 때 수석으로 나왔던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수석으로 이제 경제학과에서 수석으로 나왔던 친구가 이런 그 비트코인 백서가 나오자마자 한 이 년 정도 지나고 나서 바로 중국으로 완역을 했습니다. 이때가 이천십일 년도라고 보니까 이 친구가 그 백서를 완역을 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소개를 할 정도로 관심을 가졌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의 모든 재산과 이런 걸 투자를 해서 한 이만 비트코인을 구매를 했다 해서 중국의 입장에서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으로서는 가장 많이 가졌던 그런 친구가 이제 우지한이라고 옛날에는 꽤 많이 이제 나왔었는데, 주로 그 비트메인이라고 해서 이런 큰 채굴 업체를 이제 운영하기도 하고 했던 그런 친구인데, 비트코인이 이제 초창기에는 비트코인이 한 일 메가바이트가 되도록 이런 할핀이라고, 할핀이라고 비트코인 개발을 사-, 어, 사토시 나카모토를 도와서 비트코인을 개발할 때 직접 참여했던 할핀이라는 친구가 이런 블록 사이즈를 일 메가바이트로 제한하자 하는 아이디어를 받아들여서 일 메가바이트로 이제 제한을 했습니다. 이게 일 메가바이트로 제한할 당시만 해도 이천백 건 정도가 거래가 수용하도록 이렇게 만들었던 것이 그 당시는 임시 조치였고, 뭐 서서히 증가시키는 걸로 이렇게 이제 본래의 로드맵에는 나와 있는데, 이렇게 개발에 참여했던 할핀이라는 친구는, 어, 이천구 년도에 비트코인이 성공하면은 한 개에 한 천만 불 정도에 도달할 것이다. 이렇게 이천구 년도에 벌써 비트코인을 만들 때부터 이것이 성공하면은 천만 불 가까이 도달할 것이다. 이와 같은 발언을 했던 친구인데, 불행하게도 이천십사 년도에 루게릭에 의해서 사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양반이 그 본래 사토시 나카모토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정도로 할핀이라는 얘기가 인터넷상에서 많이 이제 여러분들도 확인할 수 있는데, 블록체인을 통해서 피투피 거래가 가능하게 만들었던 전자화폐가 그 당시에 가치가 얼마가 될지도 잘 모르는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성공한다면 천만 불을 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다는 걸 보고, 야, 정말 우리가 파이코인이 앞으로 얼마나 성공하면은 가치가 얼마나 올라갈지 누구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다. 이런 전문가들은 이걸 만들 때부터 이와 같은 걸 염두에 두고 있었다. 자, 그러면 카르다노하고 그 비트코인 캐시가 통합이 되면은 어떻게 될 것인지, 또 통합이 가능한지, 기술적으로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게 통합이 가능하다고 했기 생각하고 한 것 같은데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는지는 저는 아직 이제 팔로우를 할 수 없었는데, 이 내용을 보면서 제가 이제 문득 생각하는 것은 우리 리플하고 스텔라 또는 파이코인 이와 같은, 같은 그 사촌 코인이라고 하는 이런 코인들끼리의 통합은 불가능한가, 이런 생각을 문득 한번 해봤습니다. 뭐 의미가 없는 얘기일 수도 있고 저 혼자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좀 더 거래가 활성화되어 있는 기존 블록체인하고 새로 생성되어 있고 커뮤니티가 엄청나게 많은 코인하고의 어떤 그런 통합도 가능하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홍콩에서는 crypto에 열려있는 홍콩에서 암호화폐 금융 중심지로 부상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 여러 개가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정말 홍콩이 금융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는지, 암호화폐 금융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는지를 어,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지난 사월 달에 열렸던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에 한 오만 명 정도가 참석해서 정말 crypto hub로서의 입지를 다졌다. 웹쓰리 페스티벌에 오만 명, 뭐 상당히 큰 숫자, 미국에서도 그런 숫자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규제 불통인 미국에 비하면은 crypto에 열려있는 홍콩과 대비해서 많은 기사가 나올 때 미국에 대해서 이제 불신하는 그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고, 최근에 이제 홍콩 자산 토큰화 표준 개발 커뮤니티를 출범해, 출범시켰다 해서 이제 뉴스에 상당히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홍콩 금융관리국하고 증권선물위원회 에스에프씨라고 그러는데, 이 홍콩은 증권하고 선물위원회를 한 곳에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국처럼 에스이씨하고 씨에프티씨가 분리돼서 서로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는 거에 비하면은 이렇게 한 위원회에 소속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컨트롤하기가 쉬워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의 혁신 허브 홍콩센터, 씨비디씨 전문가 그룹, 또 중국은행, 에스에이비씨 등 칠 개 주요 민간 부분 기업들이 총망라해서 홍콩 자산 토큰화 표준을 만드는 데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wholesale 씨비디씨하고 토큰화된 화폐, 그 토큰화된 자산 등의 상호 운용성을 향상을 위한 목표로 삼아서 여러 가지 이제 그 활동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걸 보면은 홍콩은 중국을 앞서서 이와 같은 것들을 충분한 기반을 닦고 가고 이것이 큰 문제가 없으면 이제 중국 본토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지 않겠느냐 해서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여기고, 이런 것들이 이제 파이코인이 오픈되고 또는 상장되고 하는 이런 모든 기반을 닦아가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 중국이 제대로 파이코인과 관련해서 이런 기반이 규제 범위 내에서 제대로만 간다면은 엄청난 효과를 낼 것 같다. 이것 때문에 저도 이제 관심을 계속 가지고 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미국 달러에 대한 얘기가 그동안 탈달러를 위한 노력들을 브릭스를 통해서 하고 있는 것을 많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 최근에는 이제 브릭스에 소속되어 있는 나이지리아하고 인도가 달러 대신 현지 통화로 사용하기 위한 무역 파트너십을 협정을 했다. 이와 같은 뉴스가 나와서 이 나이지리아하고 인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암호화폐계에서는 꽤 관심을 가지는 나라가 나이지리아하고 인도입니다. 우리는 이미 인구가 제한되어 있다시피 할 정도인데 나이지리아하고 인도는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주로 여기에 이제 탈중앙화 금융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여기에서 어떻게 앞으로 이런 암호화폐가 진행돼 가는지를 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우리나라 이비에스에서 얼마 전에 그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던 것이 나이지리아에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이제 운용되고 있는 걸 보여주는 것들 중에 상당히 재밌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나이지리아에서는 뭐, 어, 자기들이 그 화폐를 구화폐를 신화폐로 바꾸면서 신화폐를 바꾸면서 구화폐를 쓰는 것을 제한을 하고 뭐 등등 하는 것 때문에 은행에서 상당히 폭동도 일어나고 하는 그런 복잡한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이제 한 옛날에부터 보고 있었던 그런 것처럼 여기에는 상당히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활성화해 놓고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방송에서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제가 관심을 가졌던 거는 여기에 이제 경제학자 인터뷰 내용 중에 이 양반은 이제 비트코인이 만들어졌을 때부터 이 내용을 알고 있었지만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발전돼 나갈 줄은 자기는 몰랐기 때문에 십오 년이 지났어야 제 아들이 왜 그때 안 샀냐며 놀리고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인터뷰에 나온 기사라서 야, 정말 그럴 것 같다. 그래도 저는 파이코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파이코인이 앞으로 이제 부의 재분배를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어떤 기회를 줄지는 몰라도 그래도 저는 후손들에게 파이코인을 물려줄 수 있는 이런 자산을 채굴하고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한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요즘 이제 그 에스이씨에 암호화폐를 신고하고 있는 십삼 에프 얘기들이 가끔 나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그 비엔피 파리바의 은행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구매를 했다는 이후에 상당히 많은 곳에서 이제 구매를 했던 것들 나오는데, 최근에는 뉴욕 멜론 은행에서 이런 그 암호화폐를 구입했던 것이 이제 여기에 십삼 에프에 나오니까, 이 뉴욕 멜론 은행은 미국에서 역사가 꽤 깊은 한 이백삼십 년 가까이 됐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던 은행인데, 수탁 자산이 한 사십이조 달러 정도 된다는 엄청나게 큰 그런 은행에서도 이렇게 비트코인을 이제 구매를 했다. 그리고 라틴 아메리카에서도 이제 최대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비트코인을 막 한 이천구백만 달러어치를 이제 구매를 했다든가, 이렇게 이제 금융기관이라든가 기업이라든가 이렇게 많은 곳에서 비트코인의 투자를 확인하고 있다는 것은 블록체인의 앞으로 기술 이와 같은 것들을 미래를 위해서 충분한 대비해 놓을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고, 그 앞으로 파이코인이 openness를 가기 위한 좋은 분위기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은행과 증권회사와 자산운용사 또는 이런 곳에서 비트코인과 이런 암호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인 그런 분위기를 가질수록 우리 파이코인 채굴하는 pioneer들은 신뢰도를 높일 수가 있다. 일 년, 이 년을 내다보는 것보다는 몇 년 후를 내다보고, 물론 이제 부분 매도를 해서 뭐 적당한 어떤 수익도 내야 되겠지만은 정말 장기전으로 가도록 마음가짐을 크게 먹으면서 채굴을 하는 것도 좋겠다 너무 그 희망 고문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가끔 제 유튜버들이 너무 희망 고문을 해서 그 조회수만 올리려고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야, 제가 앞으로 계속 이 유튜브를 할 필요가 있느냐 하는 이런 생각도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저희 구독자는 많은 희망을 가지고 조금 더 여유 있게 차구를 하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계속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프라인에서 한번 큰 축제는 벌리놓고 나서 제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영상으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